안녕하세요. 부동산 사기당했던 경입니다. 네, 오늘도 뉴스를 볼게요. 자, 대기업도 대출금리가 5% 육박이다. 이자 공포 커진다고 합니다. 10곳 중 6곳 올 은행 신규 대출금리가 4%를 넘어서 자금 조달에 이중고, 9월까지 대출 증가액이 27조 9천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얼어붙은 회사채 조달 창구 변경했지만 금리 급등에 부담 가중돼서 부채 관리가 시급하다 하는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대기업 대출금리 비중이에요. 제일 많이 차지하고 있는 게 금리가 4에서 5% 정도, 그 다음이 3에서 4%, 그 다음에 5에서 6% 있는데, 대충 지금 금리가 계속해서 올른다고 가정했을 때 대충 한 요 정도, 3에서 4는 이제 거의 끝날 것 같고, 거의 4, 5, 6, 그 다음에 6% 이상도 계속해서 비중이 늘어날 것으로 보이네요. 자, 대기업마저 10곳 중 6곳이 연 4% 이상의 금리를 부담하면서 대출을 받고 있다. 레고랜드 사태와 금융회사 신용경색 등으로 채권 금리가 급등하면서 기업들의 회사채 발행이 힘들어진 가운데 은행 대출로 자금 조달 창구를 변경했지만 대출금리 상승으로 이중고를 겪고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Fed의 4차례 연속 자이언트 스텝으로 한국은행도 24일 6차례 연속 기준금리를 올릴 것이 확실시 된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은행들의 대출금리 부담도 가중될 것이 전망되죠. 그래서 올해 회사채 시장이 급격히 얼어붙으면서 대기업이 이제 은행으로 좀 몰리고 있다. 한은에 따르면 올해 1월부터 9월까지 대기업의 은행 대출 증가액이 27조 9천억 원이다. 이미 지난해 연간 대출 증가액을 훌쩍 넘어섰어요. 이에 더해서 레고랜드 사태로 채권 시장의 불안이 가중되면서 10월 한 달간 KB, 신한, 하나, 우리, NH농협 등 5대 시중은행의 대기업 대출은 약 6조 6,700억 원 정도 증가했다. 올해만 해도 대기업 대출 증가액은 34조 원 이상에 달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계속 금리 인상 기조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서 내년에 대기업의 대출금리가 5%를 웃돌면서 이자 비용이 급증하겠죠. 9월 기준 대기업의 신규 은행 대출금리 4.38%로 전월에 비해 0.15 정도 올랐고, 전체 기업 대출 가운데 변동금리 대출이 73%에 달하기 때문에 이 대기업의 부담도 굉장히 심각해서 부채 관리가 기업의 존폐를 결정하는 시기가 됐다. 그러면서 정말 또 자금 조달이 안 되거나 조금 힘든 회사들은 정말 부도날 수도 있는 상황까지도 올 수 있기 때문에 각별히 이제 대기업도 부채 관리를 들어가야 될 것 같고, 정리할 건 정리를 해야겠죠. 네, 계속해서 이래서 지금 여러모로 2030, 4055 할 거 없이, 그리고 회사 할 것 없이 전체적으로 금리 인상 때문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제가 바로 해결책을 드릴 수 있다면 저도 경제 전문가가 될 수 있고 여러분들도 다 부자가 됐겠지만, 이렇게 금리 인상 상황에서는 갖고 계신 자산 관리를 더욱더 타이트하게 하고 배분을 잘 하면서 모아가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이고, 계속해서 부채는 줄이고 자본을 쌓아가는 방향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고 나중에 기회가 올 때를 잡아야 되니까, 여러분은 지금은 일단은 존버를 좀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날씨 추우니까 조심하시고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봬요. 여러분, 안녕!